단계의 코팅 막을 입혀주는 거예요.
음.
이게 저희 제품의 배합 처방의 정말 비결이거든요. 이거는 다른 제조사에서도 카피해서 따라하려 해도 이 아주 미세한 이 배합 처방 때문에 이렇게 코팅막이 입혀지는 게 안 돼요.
음. 음.
음.
환해졌어. 더 환해졌어.
네, 화이트닝 효과도 있어요.
어. 음.
미백 기능성 했고 나이아신아마이드 들어있고, 그래서 어 이제 그 저희 임상 결과도 이제 주근깨라든지 기미가 좀 연하게 옅어지는 그런 부분은 당연히 있죠.
음. 음. 대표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광 나는 게 진짜 여러분 물광 어.
이것도 보여드려야 되겠는데요. 저희 지금 그러니까 이렇게 앰플을 막 이렇게 광이 나는데 그러면 이거 너무 끈적이지 않아요? 아, 이거 묻어날 것 같은데? 그래서 이거 보여드릴게요. 이거예요.
전혀 묻어나지 않습니다.
네.
어. 네.
wrapping 세트라고 해서 이거 삼 종이 이렇게 토너에 앰플 두 개를 쓰시면 사십 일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.
음, 랩핑 세트.
네.
음.
그리고 남녀노소 다 사용하실 수 있고, 사실 남자분들도 너무 간편해서 너무 좋아하시고 효과도 바로 즉각적이라서, 그리고 남자분들은 또 바르고 나, 여자분들은 메이크업을 하고 그러지만 남자들은 그렇지 않기 때문에 바르고 나가시면 피부 좋아졌다는 소리를 바로 들으실 거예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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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냥 한 번 사용만으로도.
음.
그건 제가 보장을 해요, 정말로. 그 wrapping이 이렇게 광채 wrapping이라는 말도 있지만 그 저희가 이 wrapping이 약간 프라이머 효과?
어, 맞아, 맞아. 그런 것 같아.
메, 메이크업 하기 전에 왜 예전에 프라이머 제품이라는 거 발라서 피부 모공 넓은 걸 이렇게 메꿔주는 제품이 있었어요.
음. 프라이머로. 음. 음.
근데 그건 또 시간 지나면 거기에 다시 그 제품 자체에 다 끼이는 현상이 있거든요.
그치. 음.
그거 뭐냐면 어쨌든 제품으로 일단 내 피부를 가리는 게 아니라 그냥 케어를 해줘야 되는 게 우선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wrapping이라는 이름도 지금 보면 모공이 이렇게 있어서 거기 위에다가 이렇게 쿠션 같은 거 바르면 그대로 이렇게 홀이 이렇게 보이잖아요.
음. 음.
음, 근데 얘는 약간 wrapping 막이 이렇게 입혀지기 때문에 그렇게 딱 했을 때 매끈하게 돼요. 프라이머 제품 바른 것처럼.
음.
레이저 시술하고 나면 얼굴 벌겋게 올라오죠. 그때 그냥 이거 피부샵에, 피부과 갈 때 이거 하나 들고 가세요.
음.
들고 가셔서 레이저 시술하고 거기서 발라주는 제품, 진정 제품들 발라주잖아요. 그리고 나오셔서 파우더 룸 가서 쫙 바르세요.
음, 음.
그러면 그 붉었던 게 집에 가면서 싹 진정이 돼요.
음. 어, 너무 신기하다.
네, 네. 그, 그만큼 저희가 진정 효과의 성분들을 많이 담았어요.
음. 음.
그리고 이렇게 광이 나고 광만 나면 안 되잖아요. 사실 제품을 바르면서 탄력이 생기고 피부가 화사해져야 되는데 그게 뭐가 들었냐면 보르피린이라는 성분이 들었는데요.
음, 음, 음. 음. 음.
음, 그 보르피린이라는 가슴 확대 크림에 쓰는 성분이에요. 그러니까 그만큼 논문이나 임상 결과가 너무 잘 나와 있는 제품인데, 근데 이걸 지속적으로 사용하게 되면 차오르는 거죠.
음. 음, 차오르네.
왜냐면 그냥 이게 그냥 광으로만 아니라 피부가 이렇게 탄력 있게 뭔가 채워지는 느낌이 들어야 이 광채도 더 시너지가 날 거잖아요.
음. 음, 음. 음.
그래서 그 성분이 효과를 많이 주게 되어 있어요.
음.